그대여, 다이애나를 이곳에 불렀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말을 해보게. 다이애나 계속 안 보이네. 음, 불렀군. 두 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야스오 깔짝깔짝거리고 다이애나 아예 안 보이는 거 보면은 대충 각은 나오지. 빅토르 상대로 초반에 라인 압박 못합니다. 저거 이가 너무 사기라. 어우, 저거 봐. 어, 한번 피했다. 씨에스를 먹으면서 동시에 상대까지 때리는 피지컬을 보여줍시다. 만화 회복 한 번만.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드레이븐 초반 퍼블은 크다. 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아, 예측은 했는데. 예측해가지고 딱 피할 각 잡았는데 아쉽다. 라인 다 타라, 라인 다 타라, 라인 다 타라.
처형되었습니다.
야싸. 뭐야 이건. 프리 쓸 거예요. 마이가 만약에 육을 찍으면은 갑자기 이제 궁 타고 달려들 수가 있어서
학살 중입니다.
지금까지 잘해줬는데 이거 하나 실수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나킬 주려나 보다. 어림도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쌀렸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천천히 봅시다.
더블 킬.
이제 딜이 좀 돼서 말했잖아요. 템 나오면 이긴다고, 빅토르 상대로. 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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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장의 화신.
졸라 잘했어. 그래, 그러면 네가 먹어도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리 원딜 계속 저러고 둬도 돼?
전설의 출현.
그거 드락으로 대가리 뚫어버리려는 게 아닐까? 마이 상대할 때 괜찮을 것 같긴 해. 근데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가 한번 타겟 미안하면은 애가 힘이 쫙 빠져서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톡. 그대로 두려움 내 킬이니까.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둘 다 땄어요.
더블 킬.
One shot one kill 두 발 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받고 좋아요. 응, 초시계? 와, 근데 너무 빨리 터져서 당황했네. 초시계 있어서 일부러 마이 낚시한 건데, 오이씨, 초시계 쓸 필요도 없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받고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일단은 사 대 사 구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쪽에 빠져 있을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맞다, 저렇게 둘이 듀오지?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저렇게 둘이 붙어 다니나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읽을 것 같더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전 다 읽는다니까요 선생님. 그래서 일부러 바로 뒤로 빠져 있었지. 일... 야, 장막 너무 늦게 쓴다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 오 씨발 징검다리 깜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근데 너무 시간, 시간 오래 버리는데. 뭔가 너무 킬에 신나가지고 너무 오래 버리는데 시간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끝내죠? 아 그니까 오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후의 발악 스타트. 한 번은 할 텐데 저기도 지기 싫어가지고.
더블 킬.
<laughs> 아이씨, 너무 강한 무력 앞엔 그런 것도 다 부질없는데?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너무나도 강력한 총알 앞에는 운영이고 뭐고 그냥 씨 이십이 킬 먹으니까 다 의미가 없는데?
그리 가겠다.
고생을 정리하고 진짜 문제는 내가 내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림자로부터
아이고, 아유, 아유 씨, 딜이 그냥 어이 줄줄 샌다.
균형을 집행하겠다.
다.
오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에? 오잉? 이게 여기서 한 방 이상하게 들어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중에
적을
오, 하지만 카타가 다 먹는다면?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히려 좋아.
적을 처치.
오히려 좋아.
더블 킬.
피할 수는 있었는데.
아이고.
학살 중입니다.
그래야
더블 킬.
아이씨, 나 따라왔어. <laughs>
그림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걸 따라오네. <laughs> 어이가 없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칼리 뭐 이상하게 이상, 이상한 속도로 오길래 뭔가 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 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었습니다.
뭐하는 짓이야, 친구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셸리한테 공 안 탑니다.
승리!
기본은 하지. 그냥 이악 물고 버티면서 그냥 궁만 타줘도 일 인분인데 쉔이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우, 아까워라. 그래, 죽이고 죽어라.
퍼스트 블러드.
아니야, 죽어라 그냥. 어? 일 렙 점어 포션을 막히는데? 죽인 건 당연한데 산 게 신기하네.
이기고 싶었는데. 야스오 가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가야 되나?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플을 썼는데 왜?
적에게 당했습니다.
장막 반응하지 말라고 이플 쓴 건데. 몰라. 아 이걸! 진짜 서운해. 쟤 진짜 선신발이냐 쟤? 너무 빠른데 이속이?
학살 중입니다.
나도 바쁘다 새끼야. 아마 일로 갔을 거예요. 찾았다 요놈! 알아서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뭐야 이거 니콘이야? 너무 빠른데? 야소제라스 구도에서 지금 꽤 좋은 상황이냐고요? 크게 나쁘진 않죠. 그냥 적당히 불리한 상황? 다만 이제 다이애나의 위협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못 밀어요. 밀려면은 리안드리가 반드시 필요함. <laughs> 동이 있긴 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러면 이거 얼마 남았니? 많이 남았네? 인내의 신인가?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지? 여기 있다. 우주의 혼돈. 우주의 혼돈.
제압되었습니다.
우주의 혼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주의 혼돈.
전장의 지배자.
오늘도 열일하는 초시계시. 요거랑 요거랑 사주고. 따따라따따 따따라라따따 아라라라랄랄라.
아우 무서워. 아우 여기 너무 무서워. 자, 눈치 싸움을 해보자. 야스오요. 다이애나와 함께 그대는 여기에 있는가? 그대는 혼자인가? 어차피 텔이 있으니까 텔로 가면 되거든요? 야스오를 여기에 발을 묶어두는 게 더 낫지 차라리. 눈치 싸움을 해보자 야스오요. 다이애나의 위치가 보이지 않는데 혹시 다이애나를 불렀는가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여, 다이애나를 이곳에 불렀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말을 해보게. 다이애나 계속 안 보이네. 음, 불렀군. 두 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야스오 깔짝깔짝거리고 다이애나 아예 안 보이는 거 보면은 대충 각은 나오지.
전설의
와씨. 어우 야, 원딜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나한테 점멸 쓰겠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궁 없었나 보네. 나이스. 지금 라인에 보이는 거 총 네 명. 하나 누구냐? 다이애나 보였고 니코만 안 보이네? 위쪽에 두 명이 보였거든요? 아래쪽에 한 명이랑? 그러면은 일단 당장 위협적인 건 없음. 오히려 이걸 먹고 top에 텔을 타서 먹어야 되는데 여기가 더 위험해요 사실. 그래서 뒤로 뺄 거임. 텔만 타고. 안 먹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쪽이 아예 시야가 안 잡혀 있어서 위험해가지고. 아, 이렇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뒷감당이 못해요 얘네. 지금 나 죽긴 했는데 그래도 막았어요. 이거 포탑 막았지, 다이애나 풀 뺐지, 바론 나갔지. 이득이 상당하죠? 나 하나 죽은 거 치고는 꽤나 싸게 여러 개 뺐지. 그러니까 방금 같은 타이밍에 이제 텔을, 오 뭐야, 씨에스 밀린다. 오, 텔 타야 돼 까지는 좋은데 저걸 텔 타고 이제 헤헤 나 텔 탔으니까 씨에스 먹어야지 이러면은 바로 그냥 죽는 거라 저걸 되게 잘 읽어줘야 됩니다. 이게 판세를.
그냥 읽는 거에서 끝내면 안 돼요. 텔만 타고 하는 게 아니라 저건 절대로 씨에스를 내 몸을 들이박으면서 먹으면 안 되는 위치. 저기도 섬찟했을걸? 제라스 왜 안 나와 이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Quadra kill.
Pentakill.
Pentakill.
Wow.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속성 강의 판단하는 것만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판에서 어차피 bottom이 다 터트려 놓은 거긴 한데 아까 그 막 저런 거 있잖아, 슈퍼플레이. 자, 여긴데 이거 저희 시야로 볼게요. 지금 보면은 이게 제가 텔을 쓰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런 거거든요. 자, 이 순간에 지금 우리 팀원들이 다 위쪽에 있죠. 그리고 전령턴인데 애들이 안 보여. 아무도 이걸 안 막아. 이상하잖아요? 미니맵을 딱 봤을 때. 그러면 이때 상대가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 이상하잖아. 아무리 봐도 이상하잖아. 이쪽에 분명히 이걸 먹고 있는데 왜 아무도 저기 없지? 참고로 이건 야스오, 이거 니코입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야죠. 이거 아무래도 나 노리는 것 같다. 그러니까 전령 주고 제라스 따자, 이게 생각이 드는 거잖아요. W로 시야 한 턴 체크해주고 계속 가지마. 계속 가지마. 어차피 텔로 합류해도 안 늦어. 계속 가지마. 절대 가지마. 그냥 여기 서있어. 이 순간에도 이런 식으로 노리고 있어요. 시야가 없으니까. 지금 미니맵에 아무도 없잖아요. 계속 이러고 있는데 미니맵에 아무도 없다? 이건 무조건 나야. 사실 여기도 위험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튀어나올 수도 있긴 했음. 근데 점멸 있어서 그냥 조금 나가도 됐어요, 저 정도는. 그리고 뒤로 슬금슬금 빠지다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니언만 먹어주고 상대 들어오는 턴에 맞춰서 점멸로 빼고 잡아주고 야스오까지. 이러고 있는데 두 명이 빌리가 없어. 절대로 빌리가 없어. 그리고 아까 이제 top도 보면은 지금 이 타이밍이거든요. 이게 어디까지 단서가 나왔냐면 분명히 지금 top에 다이애나랑 야스오 보였어요. 잠깐 다이애나 보였죠? 지금? 그래서 어 다이애나 야스오 top 쪽에 있다. 근데 용을 먹는데 안 내려온다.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뭐다? 일단 top을 가. 맞긴 해야 돼. 근데 이쪽 시야가 지금 하나도 안 잡혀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분명 다이애나는 위에 있었단 말이야. 그럼 이건 뭐다? 아, 이쪽에서 지금 다이애나 야스오 동시에 째고 있구나. 보시다시피. 그러면 어? 이거 뭔가 있어. 뭔가 이상해. 이거 이상해. 야스오가 왜 뒤로 빼? 이거 이상해. 궁으로만 파밍.
여기도 이제 답답하니까 이렇게 투자를 한 건데 이거는 몰살이죠. 나 하나 잡겠다고 저런 짓을?